그래서 제가 어, 성낙주 보낸 편지 중에 하나를 보시면 다시 한번 보다 더 심도 있게 이해할 수 있는,
다음 서신은 좀 늦어질 것 같습니다. 월 이 회 구입할 수 있는 우표를 준비하지 못하여 이십오 일경에나 구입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점 이해를 바랍니다. 영치금을 부탁드려도 될지요.
영
사정상
영치금?
<laughs> 네. 상, 사정상 어려움이 많습니다. 우표 등 구입 문제로 가능하실지요.
완전 처음부터 끝까지 이게 사기네, 사기. 이제 제작진한테까지 돈을 뜯어내는 목적인가?
네.
이 마지막에 지금 이제 영치금 얘기를 자기가 수많은 편지 중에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에 이제 이, 이게 마무리될 것 같은 시점에 이제 나오거든요. 돈, 돈, 돈 이야기가.
아,
그로 봐서는 어, 지금까지 목적도 그렇겠다라는 추측도 되지만 지금부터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저 사람은. 왜? 어, 영치금을 넣어주면 뭔가 다른 게 있어라는 지금 느닷없이 엄청난 호텔 이야기가 지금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아,
아니 그 호텔 인수를 한다는 그 단어 자체가 아 진짜 상상이 안 되네요. 그런 상황에서 무슨 호텔을 또 인수를 한다는 거.
근데 그거는 피해자가 어리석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한 번씩 스쳐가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어떤 현상을 처할 때 그것을 이제 우리가 heuristic이라고 얘기를 하는 뭐 판단하고 결정하고 이런 사안들이 우리는 누구나 자연스럽게 지나가는데 그 교묘한 지점을 이, 자, 이 범죄자들은 정말 낚시 바늘에 걸듯이 순간적으로 걸어내는 이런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끝없이 비난해야 되는 것은 그런 나쁜 의도를 가지고 누군가 정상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자기화시키는 범죄자를 우리가 범죄자에게 화가 나야 되는데 사실 비난할 사람은 범죄자가 아니고 아니 왜 그렇게 어리석게 피해를 당했어
그쵸.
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이건 뭐 참 답답한 상황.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저 성낙주라는 사람이 자기가 돈을 목적으로 접근했다고 인정을 했어요, 하기는?
이 사람은 자기가 교묘하게 끝까지 사기 범죄를 저질러서 재산을 다 이렇게 사취하는 이것이 목표였을 수 있는데 왜 갑자기 어떤 그 이런 극단적인 그 상황에 처했느냐를 볼 때는 결정적인 것이 아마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는 성적 기능장애, 성적 기능장애. 저는 이 부분에서 굉장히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성낙주가 허리가, 저 허리가 좀 아주 안 좋은 상태였어요. 쉽게 말해서 어, 이런 말씀 드릴 될지 모르지만은 남자들은 서서 소변을 본다면은 그 사람은 서서 소변을 못 볼 정도로 허리가 좀 아주 안 좋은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어, 결혼한 처가 이제 가출을 한- 하고 이렇게 지- 가족이 해체된 걸 보면 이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이런 성적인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심리적인 아마 충격들이 좀 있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지 뭐가 됐건 극복을 하려고 했어요. 뭐 주사도 맞고.
아니 근데 그, 그렇다고 그거에 대해서 뭐 무시를 당했다고 살해까지 간다는 것은 이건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흔히 얘기할 수 있는 정말 나쁜 X의 전형입니다. 피해자는 결국엔 죽었고요. 그것 때문에 너무나도 사랑했던 사람을 떠나보낸 또 다른 피해자도 발생이 되고요.
그러니까요. 아.